สวัสดีครับใช่ครับอ่ะเอาละเดี๋ยวเรามาพูดถึงนะครับอัลบั้มของคุณเซียจุนซูก่อนเลยแล้วกันนะฮะซึ่งอัลบั้มชุดนี้เนี่ยนะครับก็เป็นชุดที่สองแล้วนะครับรู้สึกอย่างไรบ้างครับสำหรับอัลบั้มนี้ครับเนี่ยเออ제가작년일집예유사이올해또이집이나왔습니다일집과는또다른어또더새로운장르부터 또 원래 기존의 고수의 또 장르까지 정말 다양한 장르가 들어있어서 특히나 어더 색감적으로 더 다양한 그런 느낌이 나는 앨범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더군다나 이번 타이틀곡 i n c r e d i b e 같은 경우는 좀더이 여름, 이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만큼 정말 어 경쾌하고 기분 좋아지는 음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ค 작년에도 제가 아시아 투어 첫 시작을 이 태국에서 했었습니다. 근데 올해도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요. 더군다나 제가 제가 항상 태국을 첫 시작으로 하는 이유는 항상 뭔가 그런 럭키한 이첫 스타트를 이 태국에서 포문을 열면 정말 럭키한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고 또그 공연을 뭔가 좋은 기분으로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이번 또한 또 태국으로 첫 스타트를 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목소리> 가내은가 우선 2집 앨범의 수록곡들을 우선 메인으로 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말 다양한 장르를 담은 만큼 다양한 분위기의 곡들 그리고 그래서 그로 인한 다양한 연출을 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음악에 맞는 그런 색감적인 이 그런 부분도 어, 많이 고려를 한 무대이고 또 노래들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또 보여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작년에 보여 드려 들려 드렸던 곡 중에서 되게 반응이 좋았던 곡들을 같이 이렇게 보여 드릴 수 있는 자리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안녕분아 믿고 왔แน่นอนนะ이รับอยากให้ <목소리도> s i n e Incredible ครับว่าเป็นอย่ Incredible 작년에 제가 어, 영어 싱글을 냈었는데 그 곡에 자곡 해 줬던 작곡가, 이신, 오토매틱한테 받은 곡이고요. 정말 처음부터 이 노래를 듣고 이 앨범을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너무나 이 여름에 너무나 어이 분위기에 무신 잘 어울리는 곡이고 너무나 신나는 비트에도 더군다나 이 음악은 약간의 힙합적인 느낌이 있어요. 근데 사실 저도 지금까지 했던 또 음악 색깔과는 또 다른 약간 힙합적인 느낌이 묻어있는 곡으로서 어, 또 아시겠지만, 그, 퍼브데디 아들이 퀸시 브라운이라는, 또 정말 요즘 되게 미국에서 많이 핫해지고 있는 배우이자 래퍼라고 들었는데, 또 같이 작업하게 됐고, 또 같이 뮤직비디오 촬영하고, 또 뮤직비디오도 보면 아시겠지만, 정말 그런, 좀 공연, 그좀 그러니까 그런 파티를 즐기는, 정말 이 여름, 더 무더운 여름을 정말 날려버릴 만큼, 정 시원한 느낌이 나는, 어,

어 진보한 앨범이 아닐까 생각하고 또더더 더 다양한 장르가 들어있는 앨범으로 완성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자리에서 저는 어떤 되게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이팅 니크 탕 제외 제 자미 기자감 아니에 방해해 각하 라이트 이따 당한 방크. 우선은 지금은 저희가 이제 개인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올해 안에 아마 또 재발제 활동으로서 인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กลับมาที่เรื่องราวของคอนเสิร์ตกันบ้างนะครับหลังจากปีที่แล้วเนี่ยคุณเซียร์เขาได้มีการทัวร์คอนเสิร์ตนะครับไปเรียกว่าโอ้ทั่วโลกเลยนะครับไปหลายเมืองหลายประเทศนะครับกลับมาคราวนี้เป็นครั้งที่2แล้วนะครับคุณเซียร์นั้นมีความรู้สึกตื่นเต้นนะครับหรือว่ากดดันหรือว่ารู้สึกอย่างไรบ้างครับให้คุณเซียร์เล่าฟังหนึงครับอุ้งโซ่เ 작년에 있어서 또 콘서트를 돌게 되었는데, 아직 어느 나라 어느 나라까지를 갈지는 아직 솔직히 미정 상태예요. 근데 우선은 이번이 앨범을 또 가는 나라에서 정말 제대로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는 게 지금 가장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네. 뭐 다시 한번 역시 하게 됐고, 지금 이 태국에서도 다시 이렇게 무대도 일류발을 서게 되었는데, 그것만으로도 정말 지금 기분이 벅차오르고,

오늘도 보면 팬 말에 그 야자수 그림을 그려놓고 거기 이렇게 저녁을 보내주시는 팬 말들을 보고 참 그런 분들도 많이 기억이 남고 항상 태국 분들은 정말 변함없이 너무나 큰 사랑을 주신 것 같아요. 그냥 공연장에서 바라 봤을 때그 태국 팬 분들의 그런 눈을 보고 있으면 정말 거기서 힘을 얻고 또 그런 곳에서 또 럭키한 그런 기운과 또 에너지를 받는 것 같아서 또 그래서 그러므로 인해 태국에서 첫 스타트라는 것도 어 이유가 있습니다. 강상 와이가 마을 타이가 많이 캉. 네. 아님 업 시리즈 니네. 네. 캡. 기대는 양 라이. 여기가 마테 타이 우리 아웃. 태국은 제가 뭐 항상 느끼지만 정말 태국 분들의 그런 사람들 자체가 너무나 다들 순수하고. 그런 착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을 항상 좀 여러 가지 그런 세심한 부분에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래서 너무 팬분들도 그렇고, 너무나 정말 사람들 자체가 되게 그런, 그니까, 아기가 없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너무나 눈에 보여서 그런점으로도 너무나 태국분들 자체를 너무나 제가 좋아하는 것도 있고, 태국은 아까도 뭐 야자수 얘기했지만, 제 원래 사실 한국에서는 야자수를 보기가 좀처럼 어려운데, 그런, 어, 제가 좋아하는 야자수와 또 동네 그 도심이 이렇게 잘한데 어우러져 있는 게 너무나 아름다운 도시 같고 방국이라는 곳을 사실은 아직까지 는 놀러 와본 적은 없는데 꼭 진짜 시간이 된다면 꼭 놀러 오고 싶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아타이 파우น파우

เขานะครคือเราสามารถสั่งได้ครับว่าจะเป็นแตงโมหรือว่าหรือว่าผสมน้ำแดงมันเป็นสูตรแต่ที่เขาบอกเดี๋ยวเขาก็จะผิดหมดนะคร oh okay, ัโอเค just kidding ครับเราผ่านไปเราสั่งข้อต่อไปดีกว่านะครับให้คุณเซียพูดภาษาไทยบ้างเออคุณเซียครับสามารถพูดภาษาไทยอะไรได้บ้างครับสวัสดีครับขอบคุณครัขบขอบ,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ขอบคุณมากมากครับ มะพร้าวเลยนะเอามะพร้าวต้มยำกุ้งด้วยนะครับต้มยำกุ้งต้มยำกุ้งน่ารักชุงเบย์ด้วยนะครับน่ารักชุงเบย์น่ารักชุงเบย์น่ารักชุงเบยอ่าโอเคนะฮะน่ารักมากนะครับแม่กก็มังคิดได้ทีเดียวไหมฮะเอาละครับสุดท้ายนี้ครับคุณเสียอยากจะฝากอะไรถึงแฟนคลับชาวไทยบ้างครับ 또또 말하면 내일 콘서트 네, 요 정말 항상 언제나 정말 항상 올 때마다 느끼거지만 정말 크게 당겨 주시고 또 항상 이렇게 기자분들도 항상 이렇게 너무나 정말 성의 있게 반겨 주셔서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일 공연에서 그 모든 감사을